네, 여러분, 저희 지난 시간 이제 비가림 시설이랑 나무까지 해서 과수작물에 어떻게 수확량을 산정하고 이제 과중조사를 하는지 전체적으로 살펴봤고요. 이번 시간에는 이 과수작물의 손해평가 및 보험금 산정, 그 중에서 보험금 산정 방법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재를 넘어오시면은 이제 다번 보험금 산정 방법이랑 지급 기준부터 같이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저희 그 과수작물은 수확 감소 보험금 우선 지급한다고 했습니다. 이 수확 감소, 그러니까 수확량이 감소하였을 때 드리는 보험금이었는데요. 이 수확 감소 보험금은 다음과 같다라고 되어 있는데 언제 어떻게 지급을 하냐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여기 가번 보시면은 지급 보험금 계산에 필요한 보험 가입 금액, 보험 가입 금액, 평년 수확량, 수확량, 미보상 감수량, 자기부담 비율 등은 과수원별로 산정하며 품종별로 산정하지 않습니다. 네, 다시 이 보험 가입 금액이랑 평년 수확량, 수확량, 미보상 감수량, 자기부담 비율은 과수원별로 산정하고요. 품종별로 산정하지 않는다. 이렇게 체크 하나 해두시면 되고요. 이게 지금 말이 풀어서 써 있는 거지 다시 생각하시면은 우리 기본적인 보험금의 구조는 보험 가입 금액, 보험 가입 금액 곱하기 이제 괄호 피해율에서 자기부담금을 뺀 게 기본적인 보험금의 구조이고요. 이 피해율, 피해율을 보시자면은 평수미 평이라고 했습니다. 평년 수확량, 수확량, 미보상 감수량을 평년 수확량으로 나누어주면은 여기 이 피해율을 산정할 수 있는데요. 다시 이 문구를 보자면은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보험금 계산을 하려면은 보험 가입 금액 여기 나와 있죠. 일 번. 그리고 이 피해율 구하는 평년 수확량, 이 번 수확량, 미보상 감수량, 그리고 자기부담 감수량 이거를 얘기하는 건데 다 이렇게 풀어서 써놨습니다. 보험 가입 금액, 평년 수확량, 수확량, 미보상 감수량, 자기부담 비율, 그러니까 이 다섯 가지 이렇게 만약에 빈칸으로 충분히 출제가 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조금 주의하셔서 봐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나번 보시면은 당연한 얘기죠. 보상하는 재해로, 보상하는 재해로 인하여 피해율이 자기 부담 비율을 초과하는 경우에 보험금이 발생한다.
네, 우리 농작물 재해보험은 먼저 자기부담 비율을 차감하고 남은 금액만 보험금으로 지급하는 구조죠. 다르게 얘기하면은 피해율이 자기부담금을 초과해야지 보험금이 발생한다. 같은 얘기고요. 아래 보시면은 보험금은 보험 가입 금액 곱하기 피해율에서 자기부담 금액을 뺀 금액을 준다. 가피자 나와 있고 피해율은 평수미평, 평년 수확량, 수확량, 미보상 감수량을 평년 수확량으로 나눠주면은 피해율 구할 수 있다. 이렇게 공식 정리되어 있고요. 마지막 이 복숭아 피해율. 복숭아 피해율은 평수미평인데 이 분자 자리에 병충해 감수량을 더해줍니다. 왜냐하면은 우리 복숭아는 병충해, 세균 구멍병을 지금 보장을 해드리죠. 그래서 복숭아 피해율은 여기에서 이제 평수미평에다가 이 분자 자리에다가 병충해 감수량을 더해준다. 하나 체크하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이 병충해 감수량이란 얼마를 적용을 하냐? 그러면은 병충해 입은 과실의 무게의 오십 퍼센트만 이제 인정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미보상 감수량은 어떻게 구하냐 하면은 평년 수확량에서 수확량을 빼고 그 값에다가 이제 제시되어 있는 미보상 비율을 곱해주면은 미보상 감수량을 구할 수 있다. 네, 여기까지 수확 감소 보험금 구하는 것 딱히 어려운 내용은 없습니다. 다음으로 답원 보시면은 보험금 등의 지급 한도는 다음과 같다 나와 있는데요. 우리 비가림 과수는 참대포 세 가지라고 했어요. 비가림 과수는 참다래, 대추, 포도, 참대포 세 개에 해당하는 내용이고요. 일 번 보시면은 보상하는 손해로 지급할 보험금은 상기 나번. 상기 나번 이게 뭐냐면은 여기 내용이죠. 여기 위에 내용이 나입니다. 그러니까 보험금은 얘를 적용해서 계산을 하고요. 보험증권에 기재된 농작물의 보험 가입 금액을 한도로 합니다. 그리고 손해방지비용, 대위권 보존비용, 잔존물 보존비용은 상기 나, 또 얘죠. 얘를 적용하여 계산한 금액이 보험 가입 금액을 초과하는 경우에도 지급합니다. 다만 손해방지비용은 한도가 있는데요. 손해방지비용은 이십만 원을 한도로 지급을 합니다. 됐죠? 이거는 지금 비가림 과수, 참다래, 대추, 포도, 과수 작물에 관한 얘기예요. 손해방지 비용은 이십만 원 한도로 지급을 하고요. 됐죠? 여기까지 잘 정리해 두시면 되고, 다음 이제 수확량 감소 추가 보장 특약 관련 내용 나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포도, 복숭아 이 두 가지는 수확량 감소 추가 보장 특약, 이제 별도로 원하시는 계약자는 이 추가 보장 특약 가입할 수 있는데요. 어떻게 지급을 하냐? 다음 페이지 같이 보시면은 먼저 보상하는 재해로 피해율이 자기 부담 비율을 초과하는 경우에도 수확량 감소 추가 보장 지급합니다. 보험금은 어떻게 계산을 하냐 보시면은 보험 가입금액 곱하기 피해율의 십 퍼센트를 더 드린다. 네, 보험금은 보험 가입금액 곱하기 피해율의 십 퍼센트를 이제 추가 보장 특약에 가입한 분에게 드리는 거고요. 이번에는 나무 손해보장 특약 나와 있습니다. 나무 손해보장 특약은 기본적으로 가피자 보험 가입금액 곱하기 피해율에서 자기부담 비율을 뺀 금액을 보험금으로 지급한다. 공통 내용이고요. 나무의 피해율 같은 경우에는 피해 주수, 그러니까 고사된 나무, 고사된 나무를 실제 결과 주수로 나누어주면은 피해율을 구할 수 있다. 그리고 여기서의 이 피해 주수는 어떻게 산정하냐 하면은 아래 답안 보시면은 수확 전의 고사주수와 수확 완료 후에 고사주수를 더하여 산정하고요. 보상하지 않는 미보상 고사주수, 보상하지 않는 손해로 죽은 나무죠. 미보상 고사주수는 이때 이 피해 주수 산정 시 제외를 합니다. 그리고 대상 품목 및 자기부담 비율은 별도의 약관에 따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나무에서 하나 또 잡아드릴 텐데요. 자, 나무의 자기부담 비율은 몇 프로라고 했어요? 오 퍼센트. 기억나시죠? 나무 손해보장 특약, 나무 특약의 자기부담 비율은 오 퍼센트로 지금 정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음 마지막 종합위험 비가림 시설, 이번에는 참대포 이 세 가지의 시설보험금입니다. 우리 아까 앞에서 잠깐 살펴본 내용 있죠? 어, 여기, 여기 다번에서 살펴본 이 내용은 제가 아까 이 비가림 과수라고 했죠? 포도랑 참다래 그리고 대추의 과수 작물에 대한 내용이 여기 써 있는 거였는데, 지금부터 살펴볼 내용은 이제 참다래, 포도, 대추의 시설, 비를 가려주는 시설에 대한 보험금 구하는 공식 나와 있습니다. 먼저 보시자면은 가번, 손해액이 자기부담금을 초과하는 경우에 아래와 같이 계산한 보험금을 지급을 하는데요. 나와 있죠? 일 번, 이 번. 재해보험 사업자가 보상할 손해액은 그 손해가 생긴 때와 곳에서의 가액에 따라 계산을 하고요. 재해보험 사업자는 한 번의 사고마다 재조달가액, 재조달가액이 뭐예요? 새로 만드는 금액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러니까 보험의 목적과 동형, 동질의 신품을 조달하는 데 소요되는 금액이 재조달가액인데요. 재조달, 아, 재해보험 사업자는 한, 일 사고마다 재조달가액 기준으로 계산한 손해액에서 자기 부담금을 차감한 금액을 보험 가입 금액의 한도 내에서 보상합니다. 무슨 말이냐? 아래 박스에 나와 있죠? 보험금은 민, 작은 값입니다. 손해액에서 자기부담금을 뺀 값과 보험 가입 금액을 두 개를 비교를 해서 작은 값을 보험금으로 준다. 이 내용이에요. 다시 일 사고마다 재조달가액 기준으로 계산한 손해액이죠. 그러니까 손해액에서 자기부담금을 뺀 금액이 지금 지급을 하는 건데요. 그거랑 그리고 보험 가입 금액 내에서 보상하는 거니까 이게 만약에 손해액에서 자기부담금을 뺀 이 금액이 백이십만 원이에요. 예를 들어서. 그리고 보험 가입 금액이 이백만 원이었어요. 근데 보험 가입 금액 내에서 보상한다는 거였죠. 아, 보험 가입 금액을 백만 원으로 해볼게요. 보험 가입 금액이 백만 원이었는데 손해액에서 자기부담금을 뺀 금액이 백이십만 원이 나왔어요. 근데 여기 이 번에서 보험 가입 금액 내에서 보상한다고 한 거니까 백이십만 원이 지금 지급을 해야 되지만 이제 소-, 보험 가입 금액이 백만 원이니까 둘 중에 민, 작은 값이죠. 작은 값을 보험금으로 지급한다 하니까 손해액에서 자기부담금을 뺀 백이십만 원을 주는 게 아니라 작은 값인 백만 원, 이게 최종 보험금이 된다. 요 내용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어려운 거 없으시죠? 그리고 나번, 나번은 중복보험과 관련된 내용인데요. 같이 한번 내용 읽어보자면은 동일한 계약의 목적과 동일한 사고에 관하여 보험금을 지급하는 다른 계약이 있고 이들의 보험 가입 금액의 합계액이 보험 가액보다 클 경우에는 아래에 따라 지급한 보험금을 계산한다. 이 경우에는 보험자 일 인에 대한 보험금 청구를 포기한 경우에도 다른 보험자의 지급 보험금 결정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중복보험 관련된 내용이라고 했는데요. 예시 일 번, 이 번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일 번, 다른 계약이 이 계약과 지금 보험금의 계산 방법이 같아요. 이러면은 이제 중복보험의 경우에는 보험금을 어떻게 지급하냐 하면은 손해액이 나왔죠. 그러면은 손해액이 나왔으면은 보험 가입 금액의 합계액을 다 더한 다음에 이 계약의 보험 가입 금액으로 나누어서 그만큼만 보험금으로 주는 거고요. 다른 계약이 이 계약과 지금 보험금의 계산 방법이 달라요. 다른 경우에는 보험금은 손해액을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 각각 계산한 보험금의 합계액을 분모 자리에 넣고 이 계약에 의한 보험금을 분자 자리에 넣어서 한마디로 이제 비례해서 그만큼만 보험금으로 지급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삼 번 보시면은 이 보험계약이 타인을 위한 보험계약이면서 보험계약자가 다른 계약으로 인해서 상법 제육백팔십이 조에 따른 대위권의 행사의 대상이 된 경우에는 실제 그 다른 계약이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그 다른 계약이 없다는 가정하에 계산한 보험금을 그 다른 보험계약에 우선하여 이 보험계약에서 지급한다. 그리고 사 번, 이 보험계약을 체결한 재해보험 사업자가 타인을 위한 보험에 해당하는 다른 계약의 보험계약자에게 상법 제육백팔십이 조에 따른 대위권을 행사할 수 있는 경우에는 이 보험계약이 없다는 가정하에서 다른 계약에서 지급받을 수 있는 보험금을 초과한 손해액을 이 보험계약에서 보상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삼 번이랑 사 번 이 내용이 작년도 오월 구일 날짜로 이제 추가적으로 교재에 반영이 된 내용인데, 이 내용은 약간 애매해서 시험에 나오기는 조금 애매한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냥 읽어보시면 되고, 아마 이 내용은 시험에는 안 나올 것 같으니까 저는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읽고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아래 다번 보시면은 하나의 보험 가입 금액으로 둘 이상의 보험 목적을 계약을 했어요. 그러면은 하나의 가입 금액으로 보험의 목적을 둘 이상 가-, 계약을 하면은 당연히 비율로 비례 배분해서 지급 보험금 계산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그 보험의 목적이 손해를 입은 장소에서 실제로 수리나 복구가 되지 않았어요. 그런 경우에는 새로 만든 금액을, 새로 만든 비용에 대한 보상을 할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재해보험 사업자가 그 보험의 목적이 실제로 수리가 복구가 안 됐어. 그러면은 이제 새로 만든 값, 재조달가액으로 보상을 하지 않고 감가상각된 시가 기준으로 보상을 합니다. 그리고 계약자나 피보험자는 손해가 발생한 뒤에 적어도 숫자 한 개 기억할게요. 백팔십 일, 백팔십 일 이내에 수리하겠다, 나는 복구하겠다, 그런 의사를 재해보험 사업자에게 뭘로 통지해요? 서면. 숫자 두 개에 백팔십 일 이내에 서면으로 통지해야 된다. 그러니까 백팔십 일 이내에 나 이거 수리할 거예요. 나 이거 복구할 거예요. 그런 의사를 재해보험 사업자에게 서면으로 통지를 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자기부담금, 이 종합위험 비가림 시설, 포도 참다래 대추의 시설의 그 자기부담금 어떻게 산정하냐 나와 있는데요. 어, 최소 삼십만 원, 그리고 손해액의 십 퍼센트. 제가 이거 일 과목에선가 한번 설명을 드렸던 내용 같아요. 그리고 최대 백만 원 이렇게 한도 적용되죠. 그리고 만약에 단, 피복재, 비닐 같은 거 단독 사고예요. 피복재 단독 사고의 경우에는 최소 십만 원, 그리고 손해액의 십 퍼센트.
최대가 삼십만 원 이렇게 한도 적용을 받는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비가림 시설이에요. 자, 요 내용이 여기 풀어져 있는 건데요. 한번 읽어보시자면은 재보험 사업자는 최소 자기부담금 삼십만 원과 최대 백만 원을 한도로 보험사고로 인하여 발생한 손해액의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을 자기부담금으로 하는데요. 단, 피복재 단독사고는 최소 자기부담금 십만 원, 최대 자기부담금 삼십만 원을 한도로 합니다. 이거 다시 한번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은 예를 들어서 손해액의 십 퍼센트가 이십칠만 원이 나왔어요. 근데 피복재 단독사고가 아니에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자기부담금 얼마로 하냐 하면은 이십칠만 원으로 하는 게 아니고 한도에 걸립니다. 최소 삼십만 원이죠. 이십칠만 원이지만 삼십만 원이 자기부담금이 된다. 두 번째 예, 예를 들어 손해액의 십 퍼센트가 백이십오만 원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이제 자기부담금 백이십오만 원으로 하냐 하면은 아, 정답은 아니다. 한도가 최대 백만 원이라고 했다. 그러면은 백이십오만 원이지만 자기부담금은 백만 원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피복재 단독사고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손해액의 십 퍼센트가 팔만 원이에요. 그러면은 피복재 단독사고의 경우에는 최소 십만 원 걸리죠. 그럼 팔만 원이지만 이제 십만 원을 자기부담금으로 해서 계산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예, 손해액의 십 퍼센트가 사십일만 오천 원이 나왔어. 사십일만 오천 원이에요. 그러면은 자기부담금이 사십일만 오천 원이냐? 정답은 아니다. 최대 삼십만 원 한도에 걸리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는 삼십만 원으로 자기부담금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물론 당연히 이 삼십만 원 이상 백만 원 이하 여기 걸리면은 뭐 예를 들어 사십오만 원이에요. 손해액의 십 퍼센트가. 그러면은 그대로 사십오만 원을 자기부담금으로 이렇게 하면 된다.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금 설명드린 요 내용, 요 내용은 단지 단위, 그리고 한 번에 사고 단위로 자기부담금을 적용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 사 번, 사 보시면은 보험금 등의 지급 한도 나와 있는데요. 일 번 보상하는 손해로 지급할 보험금과 잔전, 잔존물 재고 비용은 각각 위에 지급 보험금 계산 방법을 적용하여 계산하고 그 합계액은 보험증권에 기재된 비가림시설의 보험 가입 금액을 한도로 하고요. 다만 잔존물 제거 비용은 손해액의 십 퍼센트를 초과할 수 없다. 이거 하나 체크해서 봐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비용 손해 중에서 손해방지, 대리권 보전, 잔존물 보전 비용은 이제 계산한 금액이 보험 가입을 초과해도 지급한다.
됐죠? 이 뒷부분 제가 빨간색으로 밑줄 그은 거 위주로 봐두시면 돼요. 그리고 기타 협력 비용은 보험 가입 금액을 초과해도 전액 지급한다. 요 세 가지 정리해서 잘 봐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이제 과수작물의 보험금 산정, 그리고 포도, 복숭아 작물 이 두 가지 품목의 추가 보장 특약은 어떻게 산정을 하냐, 그리고 비가름 시설 같은 경우에는 보험금 산정을 어떻게 하냐, 그 공식에 대해서 같이 살펴봤습니다. 네, 이번 시간 강의는 여기까지 진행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오디 감귤 강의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